교정본부장, 수감자 검찰이나 법원에 출정조사 갈 때 언제 나갔는지 들어갔는지 다 기록하잖아요. 그죠?
네, 요즘에는 다 기록됩니다.
정문 기록 다 하잖아요. 그리고 장시호 씨가 뭐 지금 1980년대에 수감자입니까? 아니잖아요.
네네.
최근 10년 이내 수감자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인 출정 시각과 환소 시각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까? 있죠. 아니, 그러니까 있잖아요.
전산상으로는 있는데 추정을
기록이 있냐고 제가 물어봤지 전산상으로 있냐 서면으로 있냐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기록이 일부 존재합니다.
서울구치소에서 보고사항과 국회에 제출한 공개사항과 자료가 다릅니까? 다시 별도로 가공한 자료입니까? 아니면 그대로 똑같이 보고받았습니까?
그대로 뭐 열람하신 그대로입니다.
똑같이 받았습니까?
네.
그냥 검사가 출석 요구한 시각만 가지고 입출입을 결정할 수 있나요?
그 시스템이 여러분들께서 열람하신 기록은 그대로입니다.
근데 저희가 의원실에서 입출입 기록, 나간 시각, 그 출정과 환소 시각을 달라고 요청드렸는데 왜 안 주시죠?
입출입 기록은 여러분들이 열람하신 거기에는 양식이 없고요.
자료 있으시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양식을 저희가 자료 요구 지금 리스트 다 보여드릴까요? 달라고 했다니까요. 정문 출입 기록 달라고 했는데 왜 안 주시냐고요.
정문 출입 기록은 제가 그때
서울구치소장과 사전에 입 맞추셨어요? 교정본부장님?
아니면 그런 건 없습니다.
아, 그거 전혀 없고요. 그냥 주지 말라 이런 말 안 하셨죠?
예.
그러면 서울구치소장이 임의로 단독으로 자료 제출 거부한 거죠?
그런 적 없습니다.
아니, 국정감사 곧 남았으니까 그때 보려고요.
임의로는
근데 교정본부장 아무런 지시 안 하셨습니까? 서울구치소장한테?
전체적으로 제가 직접 지시한 것보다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들이 관련 규정 이런 거에 따라서 국회에 제출 못한 그대로를 설명한 겁니다.
그러면 출정 시각과 환소 시각 제출받은 구치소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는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시각에 대한.
시각에 대한 게 일부 있었습니다.
근데 왜 그걸 제출 안 하세요? 왜 본부장님만 보시고 뭐 특별 관계인이세요?
그때
왜 저희한테는 공개 안 해요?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보고 받기로는 정문 출입 기록을 달라 이런 거는 요청 안 하신 걸로
자료 요구했잖아요. 아니, 했다니까요, 저희가. 그러면 진짜 알겠습니다. 주세요. 제가 했는데 지금 하도 말이 길어지니까 주세요. 알겠습니까? 서울구치소로부터 보고받은 그대로 주세요. 왜 안 주세요? 본부장님이 뭔데?
잘 검토해서 적극적인 협조를
그대로 주세요. 원 자료대로 안 주시면 두 분 중에 아무튼 뭐 한 분이 책임지시겠죠. 누군가 막았겠죠. 서울구치소장이 위증을 했던지 잘못된 보고를 했던지 교정본부장이 외압으로 막았던지 둘 중에 하나 아닙니까?
네, 그런 게 아까
제출해 주시죠. 그냥 분명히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토론 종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제출해 주시죠.
뭐 최대한 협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정본부장님, 그거는 정청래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의무입니다. 의무. 협조가 아니라 의무라고요.
네, 그래도 아까 말씀을 제가 못 드렸었는데 그 설명 좀.
예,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자리로 좀 돌아가십시오. 예. 다음은 장동혁 의원님 토론해 주시죠.
법무부 장관님과 행정처장님께 다시 한번.